요약한 듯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님만 서명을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어, 가솔린 차의 한 오분의 일 가격이고 어, 그다음에 이제 그 환경 면에서도 씨오투 발생량이 절반밖에 안 되니까 어, 가솔린 차를 대체할 아, 전기 자동차의 보급은 아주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오늘같이 이렇게 이제 엠오유를 체결함으로써 어, 광주 전남 일대에 어디든지 우리가 이제 가솔린 차가 아닌 전기차로 어, 충전을 하고 다닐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겠다는 그런 이제 의지의 표현이고요. 어, 곧 어, 그렇게 됨으로써 우리 환경 보전과 나아가서 어, 씨오투 절감에 따른 어떤 그 뭐 지구 환경 보호라는 그런 큰 어떤 측면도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오늘 협약을 계기로 해서 우리 한전에서 말씀하신 대로 한전뿐만 아니라 광주, 전남, 나주 그리고 입주하신 혁신기관, 혁신도시에 입주하신 모든 기관 모두가 관심을 갖고 노력하면 제일 먼저 앞서가는 전기자동차의 도시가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쪽으로 광주시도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아직 전기차에 대해서 그, 그 산업계 쪽에서 아직 좀 더 그 오랜, 오랜 비전을 가지고 움직이지 못한 것이 참 아쉬운 그런 현 상황에서 우리 한전이 이제 주관이 돼서 이런 전기차를 중심으로 또 인프라를 갖추는 이런 사업에 그 나서게 된 것을 정말 그 감사하게 생각드리고 또 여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께 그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충전 인프라 공동사용 협약은 광주 자동차밸리와 빛가람 에너지밸리가 융합, 새로운 창조경제의 모델이 되어서 지역 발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지는 위대한 그러한 여정이라 생각합니다.
한국전력을 중심으로 지자체와 혁신도시 기관이 전기차를 적극 도입하고 충전 인프라를 확충함으로써 빛가람 혁신도시가 청정 친환경 도시로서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